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츠라. 보잘것없는 밴드맨이다. 그래도 일단 프로긴 하다. 난 옛날부터 음악을 좋아해서 길거리 공연도 하곤 했다. 거기 너 우리 회사에서 데뷔해볼래? 네? 그걸 지금 소속사 사장님이 보시고 캐스팅해주신 것이다. 프로의 세계는 생각과는 달랐지만 재능을 살려 먹고 산다는 점은 재밌다. 오늘 감사했습니다. 고생했어. 별거 없는 인생이지만 큰 트러블도 없이 잔잔하게 행복하다. 그래서 그때는 그런 식으로 날 이용하는 사람을 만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 어이 카츠라, 오랜만이다. 아, 아카마츠 오랜만이야. 얘는 아카마츠. 대학교 친구인데 졸업한 후에도 가끔 연락을 주고받고 만나서 놀기도 하는 소중한 친구다. 여전히 머린 복슬복슬하네. <laughs> 요즘 바빠서 미용실을 못 갔거든. 그렇겠다. 넌 진짜로 프로 뮤지션이 됐으니까. 친구로서 자랑스러워. 고마워. 넌 전부터 응원 많이 해줬었지. 학생 때는 길거리 공연도 자주 보러 와줬었고. 요, 나왔어 카츠라. 아카마츠. 그땐 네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었는데. 계속 잘해보라고. 응, 고마워 아카마츠. 근데 용건은 이게 다야? 나 응원해주려고 일부러 시간까지 내서 왔어? 아, 사실 다른 할 말도 있긴 해. 이거. 응? 그게 뭔데? 아, 이건 청첩장이잖아. <laughs> 응, 나 결혼하거든. 와, 축하해. 상대는 어떤 분이야? 회사 친구의 지인인데 미팅 자리에서 만난 애라 넌 본 적 없을 거야. 봐봐, 엄청 예쁘지? 와, 그러네. 취미도 클래식 감상이랑 장식품 모으는 거다? 차분한 어른의 취미 같달까? 오, 왠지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이랑은 다른 세계 사람인 것 같은데 대단하다. 아, 그치만 이래봬도 성격은 꽤 똑부러져. 그치만 나한텐 그런 사람이 좋을 것 같아서 사귄 지 반년 만에 결혼하는 거야. 그렇구나. 넌 다정하니까 결혼해도 잘 살 거야. <laughs> 고마워. 내 결혼식엔 너한테 꼭 청첩장 직접 건네주면서 초대하고 싶었거든. 아, 근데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난 친구 대표 축사 같은 건 좀... 알아. 너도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유명인이잖아. 안 들키게 네 자리는 구석 쪽에 눈에 안 띄는 위치로 해놨다고. 정말 고마워. 아니야. 그럼 그날 보자. 갑작스러운 친구의 결혼 소식이었지만 그저 기뻤다. 아내 되실 분도 예쁘시고 무엇보다 직접 얘기해준 게 좋았다. 행복하게 잘 살아, 아카마츠. 얼마 뒤 결혼식 당일.
아, 다행이다. 이 자리면 눈에 띄지도 않고 신랑 신부도 잘 보이네. 큰 행사의 주인공이 된 아카마츠는 멋졌고 신부인 아자미 씨도 정말 아름다웠다. 그나저나 진짜 예쁘시다. 여자는 웨딩드레스를 입으면 배로 예뻐 보인다더니 나도 옷이 날개라는 걸 너무 잘 아니까. 결혼식은 순조롭게 진행됐다. 신랑 신부의 첫 만남 이야기부터 친구 대표 축사, 케이크 커팅식. 사회자분도 밝게 진행을 잘해주셔서 분위기도 좋았다. 그러나 신랑 신부 영상 재생 코너에서 사건이 일어나고 만다. 어, 뭐지? 이런 연출은 들은 게 없는데 설마 정전인가?
<laughs> 사실 자기 놀래켜주고 싶어서 서프라이즈로 준비한 거야.
어?
혹시 이거 아자미가 말했던 그... 기대된다.
뭐야? 아내분이 뭐 준비하셨나?
여러분! 오늘은 신랑 아카마츠님을 위해 신부 아자미님이 노래를 선물하신다고 합니다.
정말이야? 아자미!
<laughs> 내가 부르는 건 아니지만 아자미님이 남편분께 비밀로 하고 초대하신 분은 바로바로 이분이십니다.
아, 어?
프로 뮤지션으로 활약 중이신 카츠라님이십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뭐? 난 아무 얘기도 못 들었는데. 잠시만! 아자미, 이거 카츠라한테 얘기했어? 카츠라 소속사의 허락은 받았고? 출연료도 준 거야?
허락이나 출연료 같은 게 필요해? 사적으로 부른 건데. 밴드로 프로 데뷔한 사람이 온다며. 좋은 기회인데 노래 한 곡 들으면 좋잖아. 사회자분한테 얘기하니까 그럴싸한 기타도 준비해 주시던데. 이 기타는 어떠세요?
아, 아내분 결혼식 때문에 들떠서 제대로 된 판단이 안 되셨나 보다. 아, 분위기가 이렇게 됐는데 내가 안 나가면 싸해지겠지. 하지만 나가는 것도 그것대로 좀 그런데. 그래, 대충 결혼식에 어울리는 곡 하나 불러야겠다. 아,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카츠라라고 합니다. 카츠라, 미안해. 와이프가 자기 멋대로. 괜찮아. 그럴싸한 곡 하나 부르고 내려갈게.
프로 가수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해주세요. <laughs>
그럼 해볼게요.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어?
감사합니다. 엄청난 가수라더니 좀 애매하네. 맞아, 그냥 평범한데.
<laughs> 당신 그래도 가수잖아. 노래를 왜 그런 식으로 해?
네? 아니, 근데 전 사전에 아무런 얘기도 못 들었고.
자기 노래 정도는 있을 거 아니야. 방금 그건 뭐야? 일부러 망신 주려고 거지같이 부른 거야? 어차피 남 결혼식이라 별로 내키진 않았겠지만 아무리 그래도 프로로서의 자존심도 없어?
야, 한마디만 더 하면 나도 가만 안 있어. 애초에 카츠라는 갑자기 불려나왔는데도 노래 불러준 거잖아. 지금 너 엄청 큰 실례하고 있는 거라고.
뭐? 이런 거지 같은 인간을 대단한 친구라고 자랑했던 네 잘못이라는 생각은 안 들어?
아, 좋은 날인데 내 노래 때문에 싸우고 있잖아. 아내분은 내 곡 들어보지도 않고 프로 뮤지션이라는 이유만으로 주변에 자랑하고 다니는 바람에 이런 황당한 일이. 나중에 혼날지도 모르지만 뮤지션 카츠라의 자존심을 위해서라도 진짜 실력을 보여주자. 저기 아내분이 별로이신 것 같으니 제 곡을 다시 들려드릴게요. 하지만 착각하지 마세요. 제 명성을 이용해서 주변에 자랑하고 다닌 아내분을 위해서가 아니라 절친한 친구인 아카마츠를 위한 곡이니까요. 노래 제목은
망할 자식!
에?
Die! 우리를 이용하고 버리는 모든 망할 자식들아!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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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해버려라! 나도 망해라! 망해버려라! 나도 망해라! 더러운 어른이 되고 싶지 않아! 그렇게 둘 바엔 지옥으로 go! Die!
아니, 뭐야 이 미친 노래는?
뭐냐니! 네가 준비한 서프라이즈잖아, 아자미. 카츠라 밴드는 데스메탈 밴드라고.
이 근사한 음악이 저 녀석의 본질이란 말씀. 너무 싫어.
아이!
누가 저 인간 좀 말려봐.
우와, 멋있어.
요새 이런 음악 유행이던데.
이런 데서 프로의 라이브를 듣다니 감동이야. Die, die, die! 감사합니다. 아, 큰일 났다. 순간 욱해서 결혼식을 다 망쳤어. 아내분은 나 때문에 결혼식을 망쳐서 그 후론 쭉 울기 직전인 얼굴로 고개만 떨구고 있었다. 아, 아카마츠는 고맙다고 말해줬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지나쳤던 것 같아. 갈 때도 아내분이 엄청 화내는 바람에 2차도 못 가고 집에 와버렸고. 어떡해. 아내분한테 한 소리 들은 건가? 여보세요, 아카마츠? 미안해. 인생에 단 한 번뿐인 결혼식에 내가 그런 짓을 해버려서. 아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우리 헤어지기로 했거든. 뭐? 역시 나 때문에 싸우다가 결국. 아니, 이번 일 덕에 알게 됐어. 외모는 예쁘지만 제대로 된 인간은 아니었단 걸 말이야. 같이 살기 전에 알게 돼서 다행이지 뭐. 걔가 너도 엄청 무시했잖아. 그런 인간은 내가 사절이라고. <laughs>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나야말로 갑자기 이런 일에 휘말려들게 해서 미안해. 바보같이 이상한 여자한테 걸렸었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아카마츠.
당연하지. 우린 절친이잖아. 이렇게 해서 아카마츠랑 아자미 씨는 이혼하게 되었다. 듣자 하니 아자미 씨는 친구나 가족들한테도 호되게 혼난 모양이었다. 네가 극성 맞은 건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설마 프로 가수까지 공짜로 쓰려고 할 줄이야. 상식이 없어도 너무 없는 거 아니야?
그래, 네가 잘못했어. 뭐라고? 아니 근데 남편 절친인데 왜 돈까지 줘야 돼?
그런 점이 잘못됐다는 거잖아 지금.
아, 됐어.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자. 가자, 유리. 어? 뭐 아니 왜?
네 평소 행실이 불러온 재앙이다. 우리 널 그렇게 비상식적으로 키운 적 없다. 당장 나가!
아빠?
아카마츠랑도 헤어져. 네가 무슨 짓을 했는지 되돌아보고 반성도 하고.
아!
아자미 씨가 실컷 혼나고 제재도 받고 있는 것 같아 나도 마음이 시원해졌다. 전에 아카마츠한테 아자미 씨는 좀 째째하고 악착 같은 사람인 것 같다고 들었었는데 그런 사람이랑 아카마츠가 결혼 안 하게 됐으니까 아무튼 그날 내 행동도 결과적으론 잘한 거였겠지. 덧붙여 결혼식 때 내 영상을 아카마츠 친구가 찍어 유튜브에 올렸다가 대박이 났다. 우리 밴드도 그 영상 덕에 인기가 많아지게 됐다나 뭐라나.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いくら友達だからといってもプロですからね。こっちからタダでパフォーマンスをしてくれっていうのはずうずうしすぎるお願いだと思わないんでしょうか。まあそもそも事務所とかの関係でそういったことはできないという方もいるでしょうからね。というか、今回のようにミュージシャンだろうと事前に聞かされていないことをいきなりやれと言われたら誰でもああいう風になるでしょう。非常識すぎる行動をしたと反省していただきたいもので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面白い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